안녕하십니까. 경산 청도 토지와 주택을 소개하는 부동산 연구소 이승현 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매우 넓은 마당과 토지가 장점인 청도읍에 나왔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청도 넓은 토지 빨간 벽돌 주택, 경산에서는 한 18분 정도 소요되었으며 청도 IC 3분에서 5분 거리, 청도읍과는 10분 내외에 매우 큰 대도로와의 접근성이 좋은 25번 국도와 대구 부산 고속도로와 접근성이 좋은 마을입니다. 청도 세컨하우스 청캉스 문의 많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빨간 벽돌 주택 마당 넓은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들어오는 진입로는 마을길입니다. 아스콘 포장 전체적으로 잘 접한 마을길 3m를 전체적으로 잘 접하고 있으며 주변 환경으로는 마을입니다. 마을 앞집 뒷집과 함께 멀리 mountain view와 함께 산으로 빙 둘러싸인 청도읍 소재지 안인리 마을입니다. 25번 국도 청도 IC 인근 청도교육청이 위치하고 있으며 청도읍사무소와 청도역, 청도대남병원, 청도 생활권인 주변 환경을 갖추고 있는 도로 사정 좋은 오늘의 주인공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마을길에서 주택 들어가는 진입로 6m 이상 큰 대문이 설치되어 있으며 매우 넓은 면적으로 관리 상태가 지금 어려워서 수목이 많이 자란 마당의 모습입니다. 왼쪽에는 큰 대추나무가 위치하고 있으며 바로 정면 도로를 기준으로 동쪽으로 접한 반대쪽 이렇게 큰 축사가 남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축사 강파이프 구조로 뼈대 남아있는 상태고요. 주택 앞쪽 사과나무와 감나무 수목이 지금 식재되어 있으며 1990년도 많이 건축하셨던 튼튼한 벽돌 구조의 주택, 오늘의 주인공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대지 매우 넓습니다. 지목 대지와 목장용지 전체 1114제곱미터에 337평의 대지 면적이며 건축 연면적 904.01제곱미터에 약 273평입니다. 주택 111.01제곱미터에 약 34평의 벽돌 구조의 주택에 해당이 됩니다. 주택 벽돌 구조의 강파이프 혼합 구조로 사용승인 1996년 3월 14일입니다. 주택 이외에는 소축사 292.5제곱미터에 88평, 동식물 퇴비사 31평 모두 철거를 하신다면 훨씬 더 텃밭과 함께 건축 가능한 넓은 대지 면적, 오늘의 주인공 장점이기도 합니다. 목장용지와 대지 면적 337평, 경계로는 모두 시멘트 블록으로 해서 경계 쪽으로 모두 이렇게 담이 쌓아져 있어서 담과 함께 경계는 육안으로 확인이 됩니다. 현재 소축사, TV사 사용을 하지 않고 있으셔서 철거 후 텃밭이나 정원, 주차 공간, 황토방 건축까지 가능한 주택 34평에 337평의 넓은 대지 면적과 함께 실용적인 가성비 좋은 주택 현황입니다. 대지 면적으로만 계산된 337평 대지와 목장용지 면적으로만 측정된 매매가입니다. 매매가 매우 합리적이며 가성비 있다고 장담 드릴 수 있는 매물이며 부동수전 위치하고 있습니다. 34평의 주택 리모델링 필요합니다. 주택 내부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이중 현관문 설치되어 있으며 중문 또한 설치되어 있는 34평의 1990년도 사용 승인 말간 벽돌 주택, 매우 튼튼하게 건축된 건축물에 해당이 되죠. 거실 공간입니다. 넓은 거실 공간, 벽난로와 함께 책장, 협탁, 이렇게 소파 모두 놓고 사용을 하시는 구조이며 거실을 기준으로 방 3개와 주방, 욕실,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남쪽으로 방 2개가 배치되어 있으며 거실 뒤쪽으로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 널찍널찍 세탁기와 욕조까지 놓고 사용하는 널찍한 욕실 공간입니다. 주방 공간에 해당이 됩니다. 주방 공간, 거실 공간에 준하는 넓이로서 싱크대 교체 하신다면 넓은 공간 활용하기 좋을 듯 합니다. 주방 공간 뒤쪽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주방 앞쪽 남서에 해당되는 안방 공간입니다. 안방 40평대의 안방 넓이로 매우 넓은 안방 설계입니다. 장롱과 드레스룸 공간 따로 확보해 두셨고요. 욕실 2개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시골 촌집 매입 시 고려해야 될 상황이 많이 있습니다. 리모델링 견적과 함께 도로와의 관계, 주변 이웃집과의 경계 침범이라든지 꼭 현장 임장 활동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넓은 대지 면적 337평과 함께 귀농 귀촌 계획하시는 분, 농가주택과 함께 요양, 세컨하우스, 활용도 높은 대지 면적 장점인 청도 시골 촌집에 해당이 됩니다. 토지 가격으로만 매매 가격 측정된 청도, 청도읍 안인리 시골 촌집 매매 금액 1억 6천만 원입니다. 태양광 시설이 되어 있는 1990년도에 빨간 벽돌 단독주택, 태양광 시설이 있어서 전기 사용에 장점이 있습니다. 경산과 청도 IC와의 도로 사정 좋은, 리모델링 하신다면 얼마든지 변신 가능한 청도 시골주택입니다. 영상 꼼꼼하게 보시고 문의사항 있으실 시 많은 문의, 합리적이며 가성비 좋은 토지 가격만 측정된 경산 청도 시골 촌집을 소개한 저는 부동산 연구소 이승현 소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꼭꼭 부탁드리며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